나 코피나. 왜지? 몰라, 코 간지러워서 코 등을 쓱 하고 콧물 나는 줄 알고 지나갔는데 코피가 나네. 다음 닦고 올게요.
이초홍 유튜브.
사람의 몸이 아니에요. 어, 왔는데 <clears throat> 코 안에 뭐가 막 가득 찬 것 같아서 이렇게 킁 했거든? <laughs> 근데 너무 충격적이야. 손바닥이 피범벅이 됐어. <laughs> 나 이런 적 처음인데? 제가 이거 기관지가 약해서 건조하면은 코피 되게 잘 터져가지고. 원래 원래 이래요. 작년에도 그랬고 가을에서 겨울에 코피가 제일 많이 나. 코피 제일 심하게 나본 적 쌍코피 줄줄 터졌을 때. 초등학교 때 친구네 집에 갔는데 창틀에 앉아있었는데 그게 너무 높아가지고 내려오는데 무서운 거야. 그래서 그냥 눈 딱 감고 뛰어 내려가야지 이러면서 딱 내려올라 했는데 발 헛디뎌서 옆에 있던 옷장에 대가리 박아가지고 <laughs> 기절해서 쌍코피다. <laughs> 눈 떠보니까 친구네 집 침대에 누워가지고 양쪽에 휴지 꽂고서 누워있더라. <laughs> 그게 내 최고의 코피였어.
응?
롤러스케이트 탈 때 그런 적 없어요, 님들? 내가 롤러스케이트 타고 양쪽에 친구들이 끌고 가준 적이 있거든, 전에. 근데 그러다가 한 명이 발을 헛디뎌가지고 넘어질 뻔하면서 중심 잡느라 내 손을 놓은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대로 보도블럭에 그 인라인 스케이트 그대로 박아가지고 딱 이제 아파트 외벽에 대가리 박았잖아. 근데 그땐 기절 안 했어. 씨발 그땐 기절 안 하고 이마만 존나 까지고 이렇게 볼록하고 나왔거든? <clears throat> 어렸을 때 상고 많이 치고 다녔지. 하도 놀러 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때는 활발한 아이였기 때문에. 또 뭐 있었지? 씨발 기절 시리즈가 왜 이렇게 많지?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비가 엄청 오는 날이었어요. 그때 무슨 허세가 있었는지 아니면 그냥 추워서 그랬는지 주머니에 손을 넣고 올라갔는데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있으면 철로 된 마감재가 이렇게 돼 있었어. 금속 마감재. 미끄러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대가리를 여기다 박아요. 너무 쪽팔려서 뒤를 봤는데 친오빠 말고 학년 오빠가 나를 보더니 야, 너 피!
인생의 레.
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? 그리고 봤는데 여기가 찢어져가지고 여기 피가 이렇게 막 콸콸콸 이렇게 나오고 있었던 거야. 근데 나는 이게 찢어져서 꼬매야 된다 이거를 모르고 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가리고 들어갔어. 저녁 번개 막 치고 비 오는데 이렇게 들어갔다? 그래서 교실 문을 열면서 선생님 이렇게 불렀는데 애들이 날 쳐다보더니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난 거야. 아! 이러면서 소리 지르고 난리 난 거야. 손 가렸던 데도 이렇게 피범벅 돼 있고 옷에 이렇게 막 피 묻어 있고 이러니까 선생님이 기겁해가지고 얼굴 막 씻겨주고 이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. 넘어져서 얼굴이 찢어져가지고 피가 많이 났다. 병원에 데려가야 될 것 같다 해서 깜짝 놀라가지고 엄마 막 뛰쳐왔지. 여기 일곱 반을 꼬맸거든요. 눈썹 있는데. 티가 많이 나질 않고 살짝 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나? 이제 태권도를 한참 다니고 있었을 때였는데 신발장이 이렇게 있으면 그럼 내가 슬리퍼를 여기다 놨어. 근데 여기 깨진 유리가 여기 이렇게 크게 있었던 거야. 근데 내가 그걸 못 보고 발로 콱 밟았는데 끝에 여기를 밟힌 거야. 발가락이 찢어졌거든. 근데 그냥 살짝 피 까진 줄만 알고 그대로 그냥 신발을 신고 갔다? 근데 내려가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. 사부님 저 여기 발 유리 실수로 밟았는데 너무 아파요. 그래서 봤는데 지혈을 해야겠는데? 하면서 지혈을 하는데 지혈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지혈약을 바르고 나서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사부님이 나를 업고 그 응급실에 가서 <laughs> 발을 꼬맸어. 깁스 차고 다녔어.
응?
초등학교 일 학년 때 고막 수술이랑 편도 수술이랑 열두 시간 수술도 막 하고, 그리고 이빨 교정을 하는데 입 안에가 너무 작아서 입을 좀 늘려야 된대. 어쩔 수 없이 안쪽에 있는 그 생 어금니를 다 뽑아야 돼. 확실하게 기억났던 게 그 벤치로 잡고서 흔드는데 부드덕 부드덕 빠닥 이러면서 뽁 하고 뽑히거든. 그래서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양치를 하는데 피밖에 안 나와. 밥도 못 먹어. 고기도 못 먹어. 그냥 오직 죽 먹어야 돼. 죽. 그것도 있었고, 한 번은 아래쪽 이빨 장치를 빼는 거였나? 그것 때문에 이제 마취를 해야 되는데 잇몸 쪽에 이렇게 솜을 해주셨어요. 근데 내가 약간 침을 나도 모르게 꼴깍 삼켰는데 그 마취를 약을 좀 먹은 거야. 이제 집에 오는데 너무 졸리면서 얼굴부터 시작해서 오른쪽 절반이 감각이 없는 거예요. 얼굴을 막 때리거나 팔을 때리거나 꼬집는데 감각이 없어. 그래서 다음날 병원에 갔는데 어 마취약 먹어서 그런 거 같네요. 그러고 그 다음부터 의사 선생님들이 여기 진료 소견 이렇게 써놓는 거 있잖아, 카드. 거기다가 예전에 그 마취약을 먹은 전적이 있으니 마취할 때 손 말고 무조건 주사를 놔라. 이렇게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, 진료 차트에. 그래서 좆됐다 이러고 그 다음부터 무조건 주사로만 맞음. 마취. 진짜 이거 처음 봤을 때 이건 뭔가 잘못됐는데? 어라? 막 이런 느낌이었어. 지금 막 꼬매거나 마취하거나 막 이런 것만 말해서 그렇지 막 인대 나가가지고 그런 거까지 <laughs> 생각하면은 진짜 파란만장하게 살긴 했네? 아직 안 말한 것들이 매우 많긴 하지만 일단 유년기에는 저렇게 살았다는 정도?
응?
한 번은 이제 그, 그 쥐 때 저희 집이 이제 나무로 돼 있는 오래된 집이라 나무가 썩어가지고 여기가 구멍이 뚫린 거야, 크게. 근데 그걸 몰랐어. 카페트로 가려놔서 쾅 하고 내려갔다 여기를 발을 콱 하고 박아서 그대로 발이 구십 도로 꺾인 거야. 그래서 으악! 그래서 너무 아파서 발을 못 디뎌가지고 이때부터 운동을 안 못했거든. 비 오는 날에 막 쑤시고 막 이랬단 말이야. 살아있는 기상청이어서 비 오는 날 전날에 내 발목이 아프다? 그러면 무조건 다음날 비 와. 일 년 동안 많이 좋아졌어. 그리고 정확하게 일 년 만에 똑같은 데서 똑같이 다시 발을 헛디뎌가지고 발 또 나갔어. 그래서 일 년 동안 또 재활했어. 어떻게 살아있냐고요? 나도 몰라. 그래도 자잘하게 다치긴 하지만 큰 병은 없잖아. 그게 어디야. 근데 몰라. 삼월에 갑자기 <laughs> 몸이 사람의 몸이 아니에요. 당신은 지금 건강을 지키셔야 돼. 막 이러면 어떡해.
내일도 보러 와줄 거지? 기다릴게.